안녕. 근데 그거 하면 머리 눌려가지고 비추. 하나, 둘, 셋. <laughs>
가족들한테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이솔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학교에 와서 졸업사진을 찍었고요. 교수님이랑 점심을 먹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지금 시국도 시국이고 이런 공개적인 장소에서 큰 소리로 얘기하는 게 아직 부끄러워서 이렇게 조용히 마이크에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잘 들어가면 좋겠네요. 오늘은 제가 경험한 대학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까 해요. 저에게 대학이란 어떤 곳이었는지 뜻깊은 장소들을 돌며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같이 가요.
여기는 학생회관의 휴게실이에요. 제 대학생활이 시작된 <laughs> 곳이기도 하죠. 나에게 대학이란 나를 탐구하는 공간. 저는 고3 때 서울대에 합격한다면 들어가고 싶은 동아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시 합격 발표가 12월 초에 나잖아요. 수시 합격자 발표가 나고 입학도 하기 전에 그 동아리 페이스북을 눈여겨보는데 12월인가 1월이었던 것 같아요. 1월에 신입 공고가 뜬 거예요. 그런데 저는 입학하기 전이니까 지원을 해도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공고에 적혀있는 번호로 문자를 해서 저 3월에 입학할 14학번인데 동아리 지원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봤죠. 그런데 된다고 해서 지원해서 면접도 보고 1월부터 동아리 <laughs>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패기 넘치는 신입생이었죠. 그 동아리에서 아주 열심히 2년 반 동안 활동했어요. 많은 시간을 할애했죠. 근데 그만큼 애정이 깊고 그만큼 멋진 사람들도 많이 만난 곳이죠. 이 학생회관에는 동아리 방들이 쫙 모여있어요. 근데 저도 학교 다니면서 동아리를 7, 8개 정도 발을 담갔었어서 자주 왔습니다. 학생회관에. 학교 중심에 있어서 친구들이랑 만나거나 할 때도 학생회관에서 많이 만났고요. 밥도 많이 먹었고 <laughs> 아주 정든 공간인데 떠날 때가 됐죠, 제가. 학교에서 이것저것 시도하면서 나를 탐구할 수 있었던 게 좋았고요. 학교에는 일단 다양한 걸 할 수 있는 장이 열려있고 다양한 걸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으니 직접 경험하며 부딪히고 무너져 보기도 하고 이런 시간들이 나를 아는데 되게 많은 도움을 줬죠. 사실 나를 탐구한다는 건 내가 어디에 있든 할 수 있는 거고 끝까지 언제나 지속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학교에 다니지 않았더라면 내가 직접 하나하나 다 찾아서 했어야 되겠죠. 그것도 참 대단한 건데 학교에서는 몇백 개의 선택지가 내 앞에 있고 나는 그중에 내가 하고 싶은 걸 선택해서 시도할 수 있으니까 쉽게 다양한 선택지에 접근할 수 있는 게 이점이었죠. 세상에 이런 게 있을까 싶은 것도 있거든요.
여러분, 서울대 동아리에 퀴디치 팀도 있어요. 진짜 신기하죠? 저는 이거 처음에 알고 완전 깜짝 놀랐는데 내가 나 혼자서는 생각할 수 없는 것들을 여러 가지를 보고 듣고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여기 사람도 없고 아늑해서 좋은데 다음 공간으로 가야겠죠? 같이 또 갑시다.
여기는 사회대입니다. 제 마음의 고향. <laughs> 나에게 대학이란 방황이 가능한 공간. 교수님이 하신 말 중에 기억에 남는 말이 있어요. 대학은 실수해도 꾸짖지 않는 유일한 공간이다 라는 말인데요. 수업 중에 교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네가 사회에 나가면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게 될 거라고. 한번 실수한 걸로 인생이 무너질 수도 있다. 대학에서 마음껏 실수해봐라. 여러 번 실수하고 실패해도 괜찮은 공간이 대학이다 라고 하셨는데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저도 전공 방황을 좀 많이 했거든요. 제가 주전공과에서도 그렇고 합리적이지 않은 제도가 있는 것 같다 하면 의견을 표출했었거든요. 불만을 얘기를 많이 했는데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사회 제도나 어떤 관습에 대해 깊이 알지도 못하면서 맨날 불만만 얘기했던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사회대에서 공부를 조금 깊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2017년 2학기에 사회복지학과 전공을 12학점 신청해서 들은 적이 있어요. 그때 진짜 재밌었어요. 사회복지학과 수업을 서양학과 학생이 들었던 적이 없는 거예요. 12학점이면 수업이 4개거든요. 이제 4개의 전공 수업을 듣는데 교수님이 다 출석부를 넘겨보다가 서양학과 학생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상해서 어이? 서양학과가 왜 여기에 들어와 있죠? <laughs> 이러고 한 분 한 분 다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왜 사회복지학과 전공을 듣게 됐는지 물어보셨거든요. 그러면 제가 쭈뼛쭈뼛 일어나서 아, 저는 뭐 서양학과 누군데요. 어쩌고저쩌고 해서 사회복지학과 수업을 듣고 싶었고 포부를 얘기하고 그러고 딱 앉아요. 그러면 그 다음 수업에 가면 그 다음 수업 교수님은 또 제가 처음이니까 또 어이? 왜 서양학과 학생이 여기 와 있죠? 일어나서 자기소개 좀 해보세요. 이래서 <laughs> 또 일어나서 아, 저는 서양학과 누구누구고 사회복지학과 수업을 왜 듣고 싶고 왜 관심을 가지게 됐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또 앉고 그 다음 수업에 가서 또 일어나서 얘기하고 <laughs> 처음에는 그랬어요. 근데 저는 제가 일어나서 소개하는 건 괜찮은데 전공 수업이다 보니까 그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많이 겹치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제 소개를 들은 학생들이 그 다음 수업에서도 제 소개를 듣고 그 다다음 수업에서도 제 소개를 듣는 게 약간 민망한 거예요. 하지만 잘 들었습니다. 사회복지학과 친구들도 너무 좋아서 제가 쉽게 <laughs> 적응을 할 수 있었고 팀플도 있었고 토론하는 수업도 있었는데 전혀 거리낌 없이 저를 반겨주는 친구들이 많아서 저도 아주 행복하게 <laughs> 사회복지학과에서의 12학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와서 얘기를 하면 다른 전공 수업을 들을 때는 제가 저 스스로에게 부담을 주게 돼요. 다른 과 교수님은 저희 과 학생을 저밖에 거의 못 보실 테니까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우리 과에 대한 이미지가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물론 정말 열려있는 교수님들이신데 그냥 괜히 혼자서 부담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도 그때 엄청 열심히 하고 발표도 많이 하고 저 12학점에서 올 A 받았다고요. 그런데 또 12학점을 듣고 경영 공부를 하고 싶어서 이제 경영 쪽으로 갔다가 결국에는 경영으로 두 번째 학위를 받긴 했지만 제 마음의 고향 사회대입니다. 대학교 들어와서 전공 방황을 좀 했죠. 인류학과 전공 수업 들은 적도 있거든요. <laughs> 근데 여러분, 방황이 필요합니다. 방황이 필요해. 내가 진짜 원하는 걸 알기 위해서는 방황이 필수예요. 대학은 내가 안전하게 다양한 걸 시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간이었다. 사회대에서 많이 배우고 갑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곳은 경영대에 새로 생긴 카페의 구석탱이입니다. 나에게 대학이란 끝없이 대화가 오가는 공간. 보통 벤처경영학과 팀플은 창업하는 팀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떤 전필 수업에서 팀플이 끝난 다음에 코로나 없던 시절에 그 팀플 인원이 총 7명이었는데 한 명은 이제 일이 있어서 나중에 MT를 못 가고 6명에서 MT를 갔거든요. 그런데 그 6명이 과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정치적인 성향도 다르고 소득 분위도 다양해서 풍족하게 산 친구부터 가정형편이 어려운 친구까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친구들끼리 같이 MT에 갔어요. 근데 그때가 기생충이 한창 개봉하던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MT에 가서 저녁을 먹는데 기생충에 관한 얘기가 나온 거예요. 다 뭐 기생충 영화 봤냐, 어떻게 봤냐 이런 얘기를 처음에 시작을 하다가 점점 기생충에서 지적한 문제는 뭐고 어떤 점들이 해결돼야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토론을 <laughs> 했는데 그 대화가 거의 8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3, 4시까지 계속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성향이 다 다른 친구들끼리 모여있으니까 당연히 반대 의견도 나오고 대화가 이렇게 오면 누군가가 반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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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열띤 토론이 진행되는 거죠. 격렬하게 얘기를 하다가 자기 전에 아 그래, 이렇게 우리가 다 성향도 다르고 가정 환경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과도 다른 사람들끼리 모였는데 싸우는 게 아니라 이 주제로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참 좋다 이러면서 화목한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그런데 대학에서 이런 경험이 많았어요. 한 주제를 놓고 서로 얘기하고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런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는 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계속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하는 거죠. 그 MT에서도 한번 느꼈는데 저는 대학에 다니면서 내 의견에 대한 반박이 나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치열한 토론과 대화를 이어나감으로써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게 탄생하니까요. 다양한 사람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좋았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또 느낀 건 사람한테 배울 게 정말 많다. 팀플을 할 때 같은 전공 사람들만 모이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과 안에서만 하면 그럴 수 있는데 그 과에서도 이제 복수 전공하고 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팀을 짰을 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내가 할 수 없는 걸 상대방이 할 수 있는 때가 많아요. 상대방이 할 수 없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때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개개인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서로 다르고 못하는 것도 있고 잘하는 것도 있지만 나 스스로에게 부족한 면이 있기 때문에, 내가 부족한 걸 너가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서로가 필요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한 주제에 대해서 여러 관점의 이야기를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니즈를 대학에서 충족시킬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더 많은 대화를 하고 싶어요. 더 다양한 사람에게 배우고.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이곳은 저의 본거지 미술대학입니다. 미술대학의 광장이고요. 저 뒤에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어서 원래 뒤에가 확 뚫려 있는데 막혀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나에게 대학이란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공간. 다른 과에서 열리는 토론식 수업에서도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분위기이지만 어떤 경우에는 내가 어느 선까지 말을 해야 저 사람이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면도 있잖아요. 말을 할 때. 그런데 미대에서는 그런 걱정을 전혀 하지 않고 나의 깊은 이야기를 다 털어놓을 수 있었어요. 미술대학의 수업들은 대부분 15명 정도 소수로 구성이 돼 있고, 작품을 제작하고 그 작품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하고 피드백을 주고받고 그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작품이라는 게 나의 생각, 나의 신념, 나의 이야기를 시각예술이라는 방법을 활용해 보여주는 거잖아요, 미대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작품 안에는 솔직한 나의 내면이 담기기 마련이고 그 이야기를 해야 하니까 작품 설명을 얘기할 때 솔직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의 솔직한 이야기를 하는 곳이죠. 그래서 수업 중에 막 얘기하다 우는 경우도 있고 저도 많이 울었는데 <laughs> 처음 만난 사람들이 많은데도 쉽게 할 수 없는 그런 뭐 깊은 상처라든가 이런 이야기들을 조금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저에게는 미대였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당황하지 않고 이상하게 보지 않고 오히려 토닥여주는 그런 곳이죠. 또 미대에서 에피소드라고 하면 제가 16년도에 과회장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과에서는 1년에 한 번씩 교수님들 뭐 다 참여하는 MT가 있어요. 그 MT를 스케치 여행이라고 하는데 저는 2014년이랑 2015년에 일이 좀 있었어서 스케치 여행을 다 참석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16년도에 <laughs> 회장이 돼서 스케치 여행을 한 번도 가보지 않았는데 스케치 여행을 기획해야 하는 상황이 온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혼란스러웠는데 <laughs> 그래도 부회장 친구가 잘 알려주고 선배, 언니, 오빠들 그리고 동기들도 많이 도와줘서 스케치 여행을 잘 다녀올 수 있었죠. 제가 부족한 점도 많았는데 이해해준 조교님들과 필요한 거 없냐며 챙겨준 선배, 그리고 동기들, 그리고 잘 따라와준 후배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제가 회장할 때 16학번이 신입생으로 들어왔었는데 그 친구들과 같이 졸업을. <laughs> 미대 그동안 고마웠어요. 안녕. 여기는 도서관의 옥상 정원입니다. 일몰 시간이라서 제 그림자가 이렇게 길게 져 있습니다. 좋은 곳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 달 보여요? 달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녕 학교. 그동안 즐거웠어. 이렇게 학교의 경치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뭐야, 까치잖아. 까치야 반가워. 안녕. 지금 옥상 정원에 마땅한 자리를 찾고 있는데 자리가 마땅치 않아요. <laughs> 저런 소리 들리고 환풍기 돌아가는 소리 들리고 그래서 저쪽에 앉으려고 했는데 좀 떨어져 앉아야겠다. 이쪽으로 가볼까요? 저 위에 새가 날고, 난 새가 나는 게 너무 좋더라. 나에게 대학이란 쉬어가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공간, 재촉하지 않습니다. 성과를 내야 한다고 다그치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대학교 다니면서 또 좋았던 게 단과대별로 상담센터가 있어요. 학교 중앙 상담센터도 있고 단과대별로 상담실이 또 있거든요. 거기에서는 이제 전문적인 상담사분들이 이제 상주하고 계시고 예약을 하면 병원에서 상담 진료를 받는 것처럼 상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무료로. 물론 이게 등록금 안에 다 들어간 거겠죠? 서울대 다니면 다 뭐 잘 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디에나 그렇듯이 마음이 아픈 친구들도 있고 도움이 절실한 친구도 있고 주변에 큰 기대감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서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서울대 다녀도 다 똑같아요. 그냥 여러분이 평소에 보는 사람들이랑 다 똑같은 사람들이고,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도 심리적 지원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꾸준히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또래 상담사 교육 이런 것도 제공하고 마음 건강 돌봄인가? <laughs> 막 그런 것도 해서 서로서로 조금 더 서로를 챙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는 게 있어요. 또 이런 점이 저는 좋았죠. 우리 마음이 다 괜찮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힘들 때마다 학교는 저에게 쉬어가도 괜찮다고 말해줬습니다. 그래서 참 감사해요. 제가 2019년 상반기에 아팠을 때도 조교님한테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져서 원래 18학점 18학점 해서 1년만 초등학교를 더 다니고 졸업을 하려고 했는데 9학점씩 들으면서 건강관리를 할 필요가 생겼다. 그래서 학교를 조금 더 다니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했더니 조교님이 그래 아프면 쉬어가야지 천천히 해 이렇게 하셔서 충분히 쉬면서 학업을 지속하고 그랬기 때문에 휴학기간 포함 7년을 다니고 학교를 졸업합니다. 충분히 많은 걸 배웠고 배우고 싶은 건 더 많은데 이제 앞으로 배우는 건 사회에서 배우는 걸로. <laughs> 제가 또 사회에 나가서 학교를 길게 다닌 만큼 <laughs> 하고 싶은 일 잘 하며 사회에 또 환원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다짐을 말하고 있죠? 왠지 하늘이 청량하니까 일해야 할 것 같은 느낌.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좀 슬프다. 이제 진짜 학교에 인사를 하러 다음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뿅! 안녕하세요. 자, 뿅! 제가 원래 이거 바닥에 내려놓고 찍으려고 했는데 여러분이랑 눈을 그래도 마주치고 싶어서 이렇게 팔도 짧은데 들고 찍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해질녘이에요. 노을이 생겼고 지금 세상은 노란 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저한테 뜻깊었던 장소들을 알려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학교마다 특징이 좀 다를 거예요. 서울대는 완전 방임주의형이거든요. 니네 알아서 해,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이 학교 특성이 연구, 공부 이런 데 집중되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는 배우는 것도 많고 되게 좋은데 친구들이 다들 졸업할 때 돼서 하는 얘기가 서럽다고 <laughs> 취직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알려주면 좋겠는데 취직하는 방법은 안 알려주고 공부하는 <laughs> 방법만 알려준다고. 그래서 서럽다는 종종 하죠. 대학교마다 분위기가 되게 다르겠죠? 제가 경험한 거는 여기밖에 없어서 이 얘기밖에 들려드릴 수 없네요. 다른 분들의 이야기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 댓글 정말 좋아하고 여러분의 댓글을 보기 위해 유튜브를 한다고요. <laughs> 그러면 저는 이만 저녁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안녕. 잘 있어. 빠이빠이. <laughs> 나는 이제 정글로 나가볼게. 안녕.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오늘 날도 추운데 같이 돌아다녀줘서 고마워요. 안녕. 진짜 안녕.